기업 장비 관련돼 바라는 거 이것도 나왔네요. 남는 장비를 일정 비율에 따른 다른 기업 장비 전환. 특수격전의 비정상 장비와 기타 기업 장비가 따로 드랍. 기업 무기 중 비정상 장비의 등장 여부를 결정. 싹 다. <laughs> 싹 다요. 네, 다 줘. 그냥 다 해줘. 애장품에서 가장 기대되는 항목은 어떤 것이냐? 전용 코스튬, 메커니즘, 수치 상향, 스토리 싹 다인데 우려되는 부분 요거죠. 요거. 이게 가장 크죠. 이거 애장품을 완전히 육성하려면은 3개의 spare body가 필요함. 이거죠. 뭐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메커니즘 아직 뭐 스킬도 제대로 안 나왔으니까. 애장품을 장착한 이것도 아직 스킬 안 나왔으니까 모르는 건데 그냥 이거지. 이게 문제인 거지 그냥 단순히. 나머지 스킬도 제대로 뭐 안 밝혀졌는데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아 그냥. 애장품 육성에 필요한 바디 획득 방식에 대한 더 희망하시는 부분, 실버 마일리지 교환. 그냥 모두 교환 가능. 호감도 레벨이 솔직히 제일 베스트긴 해. 특별 캐릭터를 추가해 단독 획득? 특별 캐릭터를 추가해 단독 획득이 픽업이란 말인가 이게? 사실 이거 두 개가 이게 제일 베스트인데 호감도 레벨로 해야지 이거. 호감도 레벨. 좀 헷갈려하시는 분 계시는데 일반 니케 같은 경우에는 호감도가 30까지밖에 안 열리고 호감도 35분 조건은 3돌이 아니라 2돌입니다. 2돌이 2돌. 3돌 하면요 필그림만 40까지 열리고 일반 니케는 2돌 하면은 딱 30까지 열려서 끝입니다. 그래서 30 제한을 두면은 2돌 팜하면 된다 이거예요. 솔직히 애장품 같은 경우 지금 안 쓴 니케가 워낙 많거든요. 지금 영상 안 올라간 거 있는데 지금 안 쓴 니케만 따지면 애장품 필요한 니케 진짜 많거든요. 그래서 솔직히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. 저는 개인적으로. 이것만 개선된다면은 이거 2개월에 한 개 혹은 분기마다 두 개도 괜찮긴 하겠다. 다음 마케팅 활동 중에 여러분들 이거는 다들 아시죠? <laughs> 예. 이거 두 개만 누르시면 됩니다. <laughs> 다른 거 누르지 마시고 이거 딱 두 개만 누르시면 돼요. <laughs> 광고죠. 실버 마일리지나 골드 마일리지 쪽으로 개선을 하려고 가닥을 잡은 것 같네요. 보니까 호감도 레벨을 몇 렙으로 잡을지도 아직 정확히 안 나왔으니까 이게 확실한 거는 개선이 될 것 같죠? 설문조사가 나온 거 보니까 설문조사가 의미가 있냐 하면은 실제로 설문조사를 토대로 니케가 개선사항을 많이 지금까지 좀 뜯어 고쳤기 때문에 저게 좀 의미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4월 말에 출시되는 저 나오는 애장품은 개선이 돼서 나올 것 같죠. 근데 결국 애장품 저게 실버 마일리지랑 골드 마일리지 개선으로 해결이 될 거냐 하면은 또 의문스럽긴 해. 뭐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긴 할 텐데 일단 확실한 건 실버 마일리지, 골드 마일리지 쪽에서 해결될 것 같아요. 실버 마일리지에 이제 애장품 추가되는 니케들이 추가된다거나 그러면은 어느 정도? 근데 완벽한 대체제는 아닐 거예요. 실버 마일리지도 막 엄청 많이 쌓이면은 또 그건 또 아니거든요, 막상. 우리가 보통 일반 뽑기를 직접 주월 써가면서 하진 않잖아. 이게 뽑기권이 있으면 하지, 일반 뽑기는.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많이 안 쌓여요. 이제 그 블루아카이브나 이런 것들 보면은 거기도 상점에서 있는 재화로 살 수 있거든, 조각을. 근데 그거는 거기 블루아카이브는 이 바디라벨로 살 수 있는 거야. 바디라벨로. 근데 여기는 바디라벨 아니라 마일리지가 따로 있으니까 이게. 그래서 완벽한 대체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니케가 중간중간에 충분히 스스로를 먹을 수 있는 확률이라던가 그런 거 생각하면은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완벽한 대체제 아니더라도 못내 좀 아쉽더라도 납득을 할 수 있는 그 수준이 아닐까? 만약에 마일리지 추가하고 호감도 막 한 20레벨이나 30레벨 이 정도로 가닥을 잡고 가면은 충분히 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일단 설문조사 나온 거 보니까 확실히 개선될 의지는 보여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장비 같은 경우도 설문조사 나왔지만 필요 없는 것들, 필요 없는 기업 장비들을 일정 장비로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추가됐으면 정말 좋긴 하겠네요. 사실 애장품도 애장품인데 장비 개선도 진짜 필요하긴 해요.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장비가 안 나와요. 필그림 장비가. 특히 지금 뚝배기 같은 경우도 저도 진짜 없어가지고 장갑하고 신발밖에 없거든요. 그나마 있는 편인데 나는 이게 진짜 한 짝도 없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. 근데 이 그지 같은 어브노벌 장비는 맨날 나와가지고 정작 이 어브노벌 장비 같은 경우는 콜라보 애가 나와야 되는데 콜라보 분기, 아니, 상반기, 하반기 딱 한 번씩밖에 안 하고 하더라도 SSR 두 마리 나오는데 당장 지원형 어브노벌 같은 경우는 한 번도 SSR 안 나와가지고 쓸 일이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없다 보니까 맨날 남는데 이런 장비는 답도 없어가지고 전환 같은 거 필요하긴 합니다. 뭐 100개를 넣는 한이 있더라도 필그림 장비를 바꾸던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끔 해줘야지. 설문조사로 좀 많이 물어보는데 그래도 니케가 설문조사를 유의미하게 조금 돌리면서 개선하기 때문에 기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애들 민심관리는 그래도 꽤 하거든요, 생각보다. 확실히 개선 여지가 있어서 니케 그래도 좀 지켜볼 만한 것 같다. 물론 이제 막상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좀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설문조사라든가 하든가 하니까. 진짜 근데 설문조사 안 돌리는 게임 많아요, 생각보다. <laughs> 니케가 이런 애 저런 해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시프트업이 가진 게임이 니케 단 하나입니다. 단 하나예요. 그래서 얘들 돈벌이가 유일하다 보니까 관리를 해야 되고, 그래서 관리를 할 겁니다. 네. 근데 말했지만 일본 영향이 제일 크긴 클 거예요. 근데 일본이라고 우리랑 똑같은 생각 안 하진 않아. 그 사람들도 다 게임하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도 3돌파 강제는 안 좋아하기 때문에 <laughs> 다 똑같은 생각 할 겁니다. 게임 같은 게이머들이라서. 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어차피 뭐 우리나라 말 안 듣는다, 일본이 중요하다 하는데 다 똑같은 생각일 거라서 걱정 안 해도 돼요.